안녕하세요. 동동이 형입니다. 오늘 11월 31일 1월의 마지막 장이었는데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자, 확진자가 우리나라 11명, 그리고 게다가 그 확진자 중에 보시면은 3차 감염까지 이루어졌다라는 거를 통해서 점점 그 감염이 이제 확산될 거라는 그런 불안감을 가지게 만들면서 시장이 좀 많이 눌렸습니다. 게다가 미국에는 신종 코로나보다 더 심각한 최악의 독감이 있는데 무려 넉 달 동안 8,200명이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 지금 미국 주식 증시를 한번 좀 보자면요. 볼게요. 자, 나스닥을 한번 보자면 굉장히 좋았다가 한번 이 특정한 21선 아래를 한번 깨고 올라갔었고요. 또 한번 21선을 깨고 지금 왠지 지금 파동을 타고 올라가고 있는 모양이긴 하지만, 자, 지금 오늘 야간 선물에서는 좀 다시 음봉이 나오는 그런 모양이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미국 독감 이런 내용들이 또 코로나와 함께 같이 이제 또 영향을 끼친다면은 증시에는 한국 증시, 미국 증시 전반적으로 좋지 않을 수도 있다는 그런 변동성이 이제 있을 만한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비중을 줄이고 현금을 좀 보유하는, 그리고 관망하는 그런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개인적인 이제 그 이야기를 하자면 저는 이제 아마존 그 주주예요. 그래서 아마존 그 주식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좀 좋은 소식이 나왔어요. 뭐냐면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그 미국 주식은 일반적으로 이제 보시는 관점은 그 분기별로, 글자가 잘 안 보이네요. 딴 걸 바꿀게요. 자, 분기별로 이제 실적 발표를 하는데 이 실적 발표할 때마다 실제 그 수익뿐만 아니라 주당 순이익 이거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데 예측에는 컨센서스보다 더 많이 나오냐 아니면 더 적게 나오냐, 이게 지금 미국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하나의 관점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당 순이익이 아무리 많이 나와도 그 시장에서 예상하고 있는 컨센서스 예측보다 더 많이 나와야지 주가는 더 이렇게 뛸 수 있고, 주당 순이익이 잘 나옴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예측하는 것보다 작게 나온다면 어느 순간 막 잠깐 동안 막 폭락이 나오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제 2019년 3월부터 6월, 9월부터 해서 잠깐 좋았다가 실적이 주당 순이익이 예측보다 안 좋게 계속 두 분기가 나오면서 박스권에 갇혀있는 그런 모양이 보입니다. 뭐 지금 다 보여드릴 수는 없었지만 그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IT 관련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애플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 IT 관련주들이 작년 11월 혹은 9월에서 혹은 11월 사이에 미국의 한 번의 큰 조정 이후에 모두가 급등이 나옵니다. 최소 20%씩 막 급등이 나오는데 아마존은 고점인 2000달러에 가치는 박스권의 모양이 지금 만들어지다가 드디어 그 이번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그 주당 순이익의 예측보다 훨씬 더 높은 그런 성과를 보이면서 장 마감 후 9.75%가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시초가가 어떻게 될지 모르고 또 올랐다가 다시 윗꼬리 주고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제 아마존닷컴도 이제 좀 탄력을 좀 상승의 탄력을 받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좀 해보면서 아무래도 오늘은 좀 이거를 통해서 좀 저는 기분이 좀 좋긴 한데 한국 증시를 좀 보면 좀 암울하긴 합니다. 한국 증시를 보자면 1.3%, 2. 몇 퍼센트 이렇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이제 2년 동안 계속 하락했던 우리 증시가 드디어 이제 햇빛을 보고, 이런 하락했던 증시가 햇빛을 보고 차근차근 올라가고 있는데, 안타까운 거는 지금 하락의 폭이 좀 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나름대로의 추세를 한번 그어보니까 지금 현재 반등이 나와야 돼야 될 그런 자리이긴 한데 이 자리마저도 깨고 아래로 더 떨어진다면 그때는 좀 우리가 좀 현금을 좀 더 챙기면서 시장을 좀 관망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연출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런 것들은 좀 우리가 염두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최근에 한국 증시가 폭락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제 계좌는 뭐 특별하게 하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수익을 낸 ITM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좀 수익을 내고 지금 나머지 물량 가지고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지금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강하게 지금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 친구가 지금 한 번에 무너지진 않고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 무선 이어폰 관련주이다 보니까, 대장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장을 좀 강하게 주도하는 지금 현재 종목의 어떤 모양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은 제가 이제 그 카톡방에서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웰크론을 어제 이제 종가에 이제 매수를 했다. 그거는 이제 어제 제가 만든 영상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리고 난 뒤 오늘 20몇 퍼센트 올랐어요. 근데 중간에 얼른 수익을 챙기고 나오지 않고 계속 가지고 있다가 종가에 이제 수익을 챙겼어요. 그래서 한 20% 넘게 수익이 현재 나면서 마무리가 되었는데, 자, 그렇게 버틸 수 있었던 거는 두 가지 이유였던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이유는 제가 물량을 적게 샀기 때문에. 그러니까 웰크론 한번 볼게요. 자, 웰크론은 마스크 관련주이긴 한데, 자, 이전에 이제 4,000원 자리에서 항상 저항을 맞다가 드디어 이제 강한 돌파가 나오죠. 그리고 이제 상승, 그리고 1차적인 상승 이후에 2차 상승, 그리고 3차, 4차 뭐 굉장히 강하게 날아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일봉을 보면은 우리가 어디서 잡아야 될지 도저히 감이 잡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우리가 분봉을 좀 이렇게 보면서 좀 도움을 받는 그런 매매를 좀 하는 게 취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5일 5분봉을 보면서 사실 매수를 좀 한번 진행을 해 봤는데요. 뭐 5분봉이든 3분봉이든 각자가 이제 편한 방식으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파동을 볼 때 저는 이제 두 가지를 봅니다. 그러니까 아래에서 강하게 이제 급등하는 파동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도 봤지만 웰크론이 이 아래에서 만들다가 큰 상승이 나오고 횡보가 나오고 한 번 더 상승이 나옵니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잡든 혹은 밑에서 잡든 내가 현재 보유하고 있다면은 최대한 우리는 꼭대기에서 팔기를 원합니다. 근데 그 꼭대기 혹은 그 안전하게 최대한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그런 구간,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은 어디까지 봐야 될까 이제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거를 보는 두 가지의 방법을 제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데요. 이거를 좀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이거를 이제 좀 익숙하게 아실 텐데, 자, 한번 볼게요. 첫 번째로는 저는 이런 추세선을 먼저 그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특정하게 보는 분봉을 따라서 이렇게 지지가 되는 특정한 이평선이 계속 지지가 되는가, 그거를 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돌파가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돌파가 나오고 난 뒤에, 자, 첫 번째 짧게 본다면은, 자, 이 자리가 되겠죠. 이 자리. 자, 노란색 선 그리고 초록색 선이 보입니다. 그럼 노란색 선과 초록색 선의 사이면은 대충 예를 들어서 한 40선이라고 봤을 때요. 자, 5분봉상 40선 정도를 터치하고 올라가죠. 그러다가 여기를 깨는 순간 옆으로 횡보를 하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짧게 본다면은 자, 요런 형식으로 보면서 수익을 챙기면은 여기서는 수익을 최소한 50% 이상 챙겨야 되고, 그 이후로 이게 깨지는 순간 조정이 어느 순간 나올 수 있다. 이게 조정이 이렇게도 될 수 있고 옆으로 될 수 있고, 지금 웰크론처럼 옆으로 살짝 옆으로 돌다가 날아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매수한 곳은 어디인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어제 제가 몸이 건강이 좀 좋지 못해서, 사실 코로나는 아닙니다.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제가 목감기가 좀 있어서 지금도 조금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만, 자, 어제 종가 점심을 먹을 때 일찍 퇴근을 해서 병원을 갔다 와서 점심을 먹을 때 이 자리가 찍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자리도 찍고 있고, 자, 두 번째 찍고, 이전에도 찍었고, 자, 그러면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될 자리잖아요. 근데 보시면은 이제 저점을 계속 높여가고 있더라고요. 저점을 높여가고, 그리고 이렇게 잡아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제 이제 종가 무렵에서 이렇게 살짝 돌리는 걸 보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미 이제 2차 이상의 어떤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는 건들면 안 되거든요. 건들면 안 되는데 워낙에 이제 좀 차트의 모양도 좀 이쁘고 하니까 시초가에 한번 수익을 내볼까라는 생각으로 일단은 뭐 60만 원 정도, 제가 그렇게 60만 원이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죠? 60만 원 정도 매수를 해서 좀 놔뒀습니다. 왜냐하면 그런데 보니까요. 자, 아침에 이제 이렇게 떴어요. 자, 여기서 횡보 이후에 한번 날랐고요. 또 다시 이렇게 횡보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지켜봤습니다. 그래서 120선을 터치하지 않고 이렇게 잡아주고 있길래 5분 봉상 120선을 따라서 터치할 때쯤 되면은 수익을 챙기자라고 생각했는데, 자, 이번에도 옆으로 횡보하면서 다시 한번 또 날아가는 모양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또 이렇게 내려가는데 또 이번에 한 60선쯤 되면은 챙길까 라고 생각했는데 또 다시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더 이상은 아니겠다 해서 이쯤에서 이제 수익을 챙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소고기 정도 사 먹을 수 있는 수익을 챙겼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뭐 제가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건 하나의 단지 테스트였습니다. 근데 제가 보는 관점은 늘 그랬어요. 자, 이런 추세, 그리고 특정한 이평선을 지지해주는 이런 자리, 그러니까 이 60선 혹은 120선 사이에 있는 이런 자리, 자, 이런 이평선이 깨지지 않는다면 한번 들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늘 제 영상을 둘러보면 항상 이런 이야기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저만의 방식이거든요. 여러분들의 방식이 있을 거고 또 여러분들의 또 잘하는 또 매매의 어떤 형식이 있을 텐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선이 깨진다든지 혹은 그동안 지지해준 특정한 이평선이 만약에 깨진다면 그때는 수익을 좀 어느 정도 실현하지 않으면 수익이 났던 부분도 토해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연출할 수 있겠구나 해서 기계적으로 최소한 50% 이상을 좀 매도를 하는 편입니다. 자, 그러면 카톡방에서 이제 제가 이야기를 드렸거든요. 우리 카리스마님한테도 이제 설명을 한번 간단하게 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이제 파루, 이것도 이제 폐렴 관련주였죠. 제가 파루를 볼 때 정말 전형적으로 좀 매수하기 좀 쉬운 자리였다고 이야기를 했지만은 사실은 매수하진 않았어요. 보시면 2600원 돌파하면서 첫 번째 상승 나오고 두 번째 상승, 세 번째 상승이 나오는데, 자, 이걸 보시면은 일봉상에서도 특정한 이평선의 지지가 나오죠. 이 자리인데요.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이게 11선입니다. 11선이고 보통 이제 좀 강한 친구들은 11선에서 반등이 보통 많이 나오는 편인데 살짝 깨고 지금 나왔지만 반등을 했지만 두 번째는 터치도 않고 계속 올라가는 거죠. 자, 터치도 않고 올라간다면은 대충 이제 5일선과 한 11선 정도 사이에서 한번 지지하는 것도 한번 지켜보는 거죠. 근데 그렇게도 볼 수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일봉상으로 이런 식으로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의 관점입니다. 그래서 이 선이 만약에 깨진다면 첫 번째, 두 번째 여기서 터치를 했고, 자, 세 번째 그러면 선을 그을 수 있잖아요. 자, 세 번째 여기서 한번 급등하고 횡보, 급등하고 횡보하다가, 자, 여기 터치했을 때 이제는 한번 날아가야 되는데 상승이 안 되고 살짝 깨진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다시 반등이 나오는 이런 자리에서는 안전하게 내 수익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좀 익절을 좀 해야 된다라는 게 저희 어떤 매수의 매매의 어떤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봉을 한번 볼까요? 만약에 이제 15분봉을 보신다면 이제 또 이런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한번 강하게 뛰어오르고 난 뒤에 자, 첫 번째 반등 구간이 나왔는데요. 첫 번째 반등 구간, 두 번째 반등 구간 나왔는데 여긴 전부 다 이제 이평선들이 다 붙어 있죠. 다 붙어 있고, 두 번째로 나오는 자리가 120평선에서 한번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이 친구들은 에너지가 이제 힘이 이제 빠지겠죠. 아무래도 122평선을 잘 지지해 주기 때문에 요 선이 깨지지 않는 상황 좀 기다려 보는 거고, 혹은 만약에 이제 내가 신규 매수로 진행을 한다면은 저 122평선에서 지지하는지 이 가격의 위치, 횡보하는 가격의 위치와 그다음에 이런 특정한 이평선이 지지해 주는 자리를 한번 지켜보고 매수를 짧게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굉장히 지금 많이 올랐고, 그리고 이제 변동성이 심한 어떤 그런 것들은 감안을 해서 내가 어디 손절선을 짧게 잡을 것인가, 이런 것들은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네, 요런 자리죠. 그래서 요런 것들은 좀 잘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 대응하는 이 관점과 또 여러분들이 또 대응하시는 관점들이 잘 또 제 것이 잘 참고되어서 여러분들의 수익이 더 이렇게 많아지길 저는 좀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더 예를 들어볼게요. 상승 파동이 강하게 일어나고 난 뒤에 안전하게 익절을 해야 될 구간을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이제 경보제약도 <clears throat> 바닥을 많이 기다가 상승이 나오죠. 근데 보시면은 15분 봉입니다. 강하게 한번 오르고 난 뒤에 뭐 여기서 수익을 실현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보시면 여기서 한번 반등이 나왔어요. 근데 보시면 60선을 살짝 깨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60선 살짝 깨고 120선 터치 하지 않으니까 대충 한 80선 정도에서는 반등이 나오더라라는 거죠. 70선 혹은 80선쯤에서는 나오더라라는 거죠. 그러면 대충 이제 이평선 따라서 이렇게 선을 그을 수 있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그을 수 있잖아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반등 나오고 두 번째 반등의 자리 신규 매수도 가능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반등이 나왔습니다. 가격의 위치, 자, 이런 것도 같이 보면서 패턴, 그 다음에 가격의 위치, 그리고 이평선의 반등 구간, 혹은 이렇게 선을 그어서 자, 이런 선을 따라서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를 접목해서 저는 좀 보는 편이고요. 실제로 이렇게 해서 강하게 떴죠. 강하게 떴고 어느 정도 이제 수익을 실현할 수 있었겠죠. 근데 자, 이 선이 만약에 무너졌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봤더니 자, 이런 상황이 연출됩니다. 이렇게 선을 그을 수도 있고요. 그죠?
이 자리, 이 자리. 자, 이 자리에 깨지니까 어떻게 돼요? 강하게 떨어지죠. 물론 여기서도 수익을 실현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만, 이렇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15분 봉으로도 볼 수도 있고 5분 봉으로 볼 수 있고 30분 봉으로 볼 수 있고, 그거는 저는 익숙한데, 저는 이거를 제 스스로 이제 개발을 하고 나름대로 이제 보는 관점이 생겼지만, 이제 좀 익숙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거 뭐지 도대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많이 봐야 될 것 같아요. 또 하나 볼게요. 자, 케이엠제약 같은 경우에도, 자, 제가 운 좋게 매수를 했는데 이게 껑충 뛰었습니다. 기분 좋죠. 근데 내가 최대한 얼마에 팔아야지 정말 많이 수익을 낼 수 있을까? 혹은 1차 상승 이후에 옆으로 횡보할 때 최대 눌림목에서 잡자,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을 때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지금 보니까 여기서 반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62평선을 살짝, 60선을 15분 봉상 60선을 살짝 깨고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박스권이 보이시죠? 자, 그리고 60선, 그리고 60선이 깨졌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돼요? 여기서부터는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이게 다행히 옆으로 횡보해서 그렇지, 만약에 이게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면, 그죠? 그러면 잡기가 뭔가 수익을 낸다기보다 가지고 있던 수익들도 막 놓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예를 들어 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선을 이렇게 그어도 얼추 좀 맞죠? 이런 식으로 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 또 예를 들어서 또 이런 식으로 선을 그어서 이렇게 한번 보는 거죠. 추세를 맞아 떨어져서 잘 가다가 지금 어떻게 해요? 지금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죠. 횡보를 하는데 좀 약간 불안한 모양이 보이긴 합니다. 고점을 떨어뜨리잖아요. 그죠? 고점을 떨어뜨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 고점을 저점도 떨어뜨리고 있는 이런 추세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별로 좋은 건 아니죠. 만약에 여기가 깨진다면, 이탈된다면 훅 한번 깨집니다. 그죠? 여러분들 많이 익숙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의 관점을 이제 여러분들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자, 고려제약도 한번 볼게요. 아이고, 고려제약강을 봤네요. 고려제약도 급등락이 굉장히 강하죠. 보시면 이제 매수의 어떤 일봉상의 매수의 관점은, 이 자리가 늘 저항이었던 자리, 8,700원을 돌파하는 자리가 우리가 매수를 가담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근데 종가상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사실 사기가 부담스럽죠. 만약에 한 요 정도 9,000원 선까지만 오르고 종가가 마무리되었다면 좀 분할로 이제 접근을 할 수 있는데, 자, 어찌되었든 이제 옆으로 이제 횡보가 이루어지죠. 옆으로 횡보, 일봉상은 옆으로 이제 횡보가 이루어지는데, 자, 보통 이렇게 큰 상승이 돌파하는 큰 상승이 나오면 이제 첫 번째 갭 만들어진 첫 번째 상승, 두 번째 캔들, 세 번째 캔들 혹은 네 번째 캔들에서는 이렇게 이 자리를 지켜주는 자리와 5일선을 터치하는 자리는 매수를 한번 해볼 만한, 고려해 볼 만한, 고려제약을 고려해 볼 만한 그런 자리라고 저는 이제 이전에 그 단타 매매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할 때마다 늘 이제 이야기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노가다로 막 모든 종목들을 많이 보고 검색식에 이런 것들을 검색해서 나오는 것들을 어디서 반등할까에 대해서 늘 이렇게 고민을 하고 늘 이렇게 쳐다보다 보니까 좀 이런 어떤 가능성 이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자, 어찌됐든 여기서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어느 정도. 네. 근데 지금 이렇게 일봉상 봤을 때는 이제 무너졌어요. 일봉상 봤을 때는 무너졌다라는 거는 별로 좋지 못한 그런 차트의 모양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분봉으로 한번 보자 말이에요. 분봉으로 만약에 15분봉으로 보자 했을 때 단기적으로 관점을 봤을 때도 이제 이런 자리를 볼 수 있겠죠. 자, 보시면은 자, 여기에서 급등이 나오죠. 15분 봉상에 이 11선, 10선을 터치하면서 올라가죠. 가까이서 볼게요. 이거를 5분봉상이나 3분봉으로도 봐도 뭐 크게 관계는 없습니다. 보시면은 급등이 시작되는데, 자, 첫 번째 이렇게 횡보 나오고 날아가는데 이 주황색 선인 11선을 타고 올라가죠. 또 11선에서 반등이 나왔어요. 근데 11선이 깨지니까 어떻게 돼요? 조정이 나오죠. 네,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첫 번째 반등, 두 번째 반등에서는 한번 매수도 고려해 볼 만한 자리. 그러나 3차적인 상승이 나오면 1파동, 2파동, 2파동 이후에는 공략을 하지 않는 게 안전한 매매 방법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15분봉이 아니라 3분봉으로 봐도 5분봉으로 봐도 예를 들어 크게 변함은 없습니다. 자, 5분봉상으로 보니까 사실 이렇게 이평선이 잡아주는 데는 없죠. 뭐 선을 한번 그어 볼 수 있는 거고요. 그죠? 자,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 볼 수 있는 거예요. 보니까 어떻게 돼요? 자, 한번 강하게 올라가다가 자, 터치한 자리가 대충 이제 20선이에요. 20선. 그리고 20선이 깨지는 순간 뭐 매도를 할 수 있는데 수익을 챙길 수도 있는데, 자, 뭐 이런 선을 그어가지고 여기가 깨지면 아, 조정이 시작될 수 있구나, 수도 있겠구나, 이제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의 관점이지 이렇게 꼭 하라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강하게 급등해서 뭔가 좀 최대한 수익을 좀 땡겨내려는 그런 어떤 욕심이 있다면은 좀 제가 연구했던 이 관점들로도 한번 생각을 하셔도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겠나 해서 공유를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마무리하고요. 만약에 도움이 되었다, 그리고 좀 앞으로 한번 좀 매매하는데 좀 고려해 보겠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이 있다면 아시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하시면은 더 좋은 내용들로 준비해서 여러분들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동동이 형아였습니다.